국고가 막 줄줄줄 새나가는데 아무도 몰라. 그래서 조용히 해먹는 일이었어.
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발표했던 대왕고래 프로젝트, 동해 유전을 개발하겠다는 사업을 정부가 실패라고 인정했습니다.
아무도 몰라 이거를.
음.
석유공사밖에 몰라.
그렇겠죠.
산자부 장관도 뭐 알겠어.
어.
결제 올라가면 더 전결하는 거지.
음.
그래갖고 아무도 모르게 수천억 원의 국고를 아작내면서 국고물 좀 얻어먹고 뭐 출장 다니고 출장 가서 좀 놀기도 하고 뭐 사업도 유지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석유공사의 기술 관료들의 행동 패턴이에요. 이대로 쭉 진행됐으면 우리는 알지도 못하는 가운데 시추를 한 다섯 개쯤 하고 나서 결과적으로 꽝입니다.
그렇죠. 네. 아.
근데 그 책임을 안 물어. 처음 하는 게 아니고 예전부터 이런 식으로 사업 많이 해왔어요. 그래서 조용히 해먹는 일이었어.
네.
근데 갑자기
윤석열 대통령은 대규모 석유와 가스의 매장 가능성이 높다고 깜짝 발표했습니다.
우리나라 전체가 석유는 최대 사 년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판단됩니다.
현재 가치로 따져보면 삼성 총 시총의 다섯 배 정도가 됩니다.